아니 근데 이게 말이 되나 싶은 게 지금이야 핸드폰도 있고 신분증도 있고 전산 시스템도 있으니까 내가 서울 지점에서 맡긴 돈을 부산 지점에서 찾아도 딱히 문제될 건 없잖아요. 그런데 중세에는 인터넷도 없잖아요. 그냥 서류 주작해서 파리 지점 간 다음에
죄송한데 저 로마 지점에 1억 맡겨놨어요.
라고 하면 파리 지점 속이고 꽁돈 1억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서류만 잘 주작하면 되잖아요. 아니 인터넷도 없는데 어떻게 주작인지 아닌지 알 수 있었을까요? 먼저 당시 대부분의 은행은 가족 경영 형태였습니다. 그러니까 로마 지점장이랑 파리 지점장이랑 둘 다 낙하산이에요. 그리고 둘 다 가족이죠. 가족이다 보니까 서로의 필체를 너무 잘 알고 있었죠. 혹시 누가 서류를 조작해서 갖고 오면 아, 이 새끼 딱 봐도 짭이네 하고 알아볼 수 있었던 거죠. 그리고 인터넷이 없으니까 각 지점마다 계속 정보를 업데이트 시키기 위해 업데이트용 전령을 고용했어요. 계속 말 타고 다니는 거죠, 전령이. 그런데 이 전령이 보법부터 달라. 누구보다 빠르신 거죠. 그래서 내가 로마에서 돈을 맡기면 재빠르게 그 기록을 들고 파리에 가서 업데이트를 하는 거예요. 이런 시스템들 때문에 사실상 서류 주작해서 꽁돈 먹기는 불가능했던 거죠.